마닐라 아래 까비테에 위치한 이글 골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자녀가 골프 경기가 있는데요. 잘할지 모르겠네요. 스윙은 부드럽게 쳐야 되는데 말이죠. 자, 그나저나 오늘 나온 이유는 저희 영상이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하면 공무원이 될 수 있는지 방법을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출발하시죠. 아, 공무원 되려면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 우선 공무원 필기시험 열심히 보셔가지고요, 행정직이 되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저같이 경력과 자격증을 가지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 세 번째로는 지역 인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지역에서 인재들을 뽑는 경우인데요. 저희가 이제 해당할 수 있는 부분은 보통 공개 채용 또는 경력 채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직렬이 다 경력과 자격증으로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직렬에서 경력 채용을 할까요? 대표적인 경력 채용 직렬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전산직, 두 번째 보건직, 세 번째 공업직, 연구직, 운전직, 방호직, 기타 등등이 많습니다. 그럼 이 경력 채용은 왜 유리할까요? 첫 번째, 호봉을 인정받습니다. 기존 경력을 백 퍼센트 인정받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초봉이 높지요. 두 번째, 필기시험이 없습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공무원 준비가 가능하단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자격증을 따고 경력을 쌓기만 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세 번째, 기존 경력을 그대로 살려서 공무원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공부 없이 현재 직무를 그대로 이어갈 수 있는 거죠. 엄청난 장점입니다. 맞죠? 아, 근데 경력 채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류 전형과 면접입니다. 따라서 필기시험이 없는 대신에 자기소개서와 직무기술서가 담락을 결정합니다. 아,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작성할까요? 직무기술서는 또 어떻게 작성할까요? 자기소개서는 이렇게 작성해야 됩니다. 오늘은 간단히 말씀드릴 건데요. 지원 동기를 명확하게 설명하셔야 됩니다. 단순히 안정성을 강조해서 지원했다. 충분한 지원 동기가 되지 않겠죠. 두 번째, 직무기술서의 핵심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과거의 업무 경험을 구체적으로 말을 해야 되고요. 기존 경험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를 면접관들한테 잘 보여주는 게 핵심일 것 같습니다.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공고를 찾으셔야 합니다. 네, 공고를 어떻게 찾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라일터로 들어가시고 채용 정보를 누르시면 공고명이 있습니다. 그곳에 경력 또는 직렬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경력 채용이기 때문에 경력이 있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관련 자격증이 꼭 있으셔야 됩니다.
우선 경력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공고가 쭉 나오는데요. 여기서 경력 채용 한 가지 눌러봤습니다. 모집 분야는 연구 관련 업무였고요. 경력 또는 학위가 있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번엔 전산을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산도 많은 자리가 있는데요. 구급 전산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명을 뽑는 자리였습니다. 충북대학교의 국가직 공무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그 첨부 파일이 별도로 있거든요. 첨부 파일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우선 일 차적으로 서류 전형을 통과를 하셔야 되는데 응시 자격 요건이 되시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산업기사, 소지자 또는 기능사 플러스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지원할 수 있는데 공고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고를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서류 전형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우대 요건의 자격증 한 개 정도는 있으셔야 안정적으로 서류 통과되고요. 면접까지 가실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공업으로 한번 검색해 볼까요? 공업의 자리가 가장 많거든요. 이번에는 구 급 또는 칠 급도 뽑는데 구 급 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직 공무원으로 되어 있고요. 어, 본 업무는 보일러를 관리하는 업무입니다. 그래서 에너지 산업기사, 보일러 관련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거나 기능사 자격을 취득하시고 이 년 정도의 업무를 해보신 분들을 뽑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관련 경력 또는 자격증이 없으신 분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이, 삼 년 일하면서 준비하시면 되거든요. 이, 삼 년 공무원 되려고 필기시험 공부하는 분도 있는데 일하시면서 자기 개발하시면서 준비할 수 있다는데 뭐가 문제가 될까요? 노력하면 하실 수 있습니다. 공무원 경력 채용을 준비하는데 가이드가 있으면 상당히 효율적이겠죠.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꾸준히 정보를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 해외에서 어학연수를 하면서도 공무원 채용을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학 능력까지 함께 키우면서 경쟁력을 더 높일 수도 있고요. 제가 경력 채용으로 입사했기 때문에 육 호봉부터 시작해서 퇴직할 때쯤에는 십이 호봉 정도의 급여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정말 공무원들의 급여가 매우 짠지, 그리고 수당은 어떻게 나오는지 실제로 제 월급을 보여드리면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실상 제가 봐도 제가 좀 이해가 안 되는 게요. 삼성전자를 다닐 때도 최고의 기업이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뭔가 한, 아, 이런 얘기 할 필요 없다.